벨트를 지키기보다 다른 벨트를 향해 전진합니다. 페더급 챔피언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가 입장합니다.
페더급에서는 적수가 없었습니다만 오늘은 완전히 좀 다른 상대를 만나게 됐습니다. 한 체급 위에 챔피언 이슬람 마카체프의 1차 방어전 상대로 오늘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2022년은 어떻게 보면 호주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신예도 최고의 신인왕도 거기서 나왔습니다만 2022년 최고의 파이터로 바로 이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가 꼽혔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호주를 뜨겁게 만들었던 선수인데 멈추지 않았거든요.
맞습니다. 네, 알렉산더 대왕의 이름을 따서 더 그레이트라는 별명이 붙여져 있는데 이제는 뭐 저 칭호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사람이 됐고요.
그렇죠.
자, 이번 경기를 앞두고 당연히 위체급 도전이기 때문에 증량을 해서 전보다 2배는 힘이 세졌다고 합니다.
전체급 통합 1위를 얻기 위해 나섭니다. 의심할 수 없는 라이트급 최강자 이슬람 마카체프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호주 팬들은 야유를 보냅니다만 손은 정직합니다.
네.
찍고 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 최강자를 찍고 있습니다.
네. 자, 마카체프. 현재 뭐 엄청난 연승행진 달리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난 찰스 올리베이라전에서 모든 그 의심의 눈초리를 다 부숴버렸던 이슬람 마카체프 선수인데 원래는 올해 1월 브라질 대회에서 UFC 283 대회에서 찰스 올리베이라 2차전도 UFC 측이 조금 얘기를 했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건 이제 찰스 올리베이라 측에서 준비 기간이 좀 짧다고 판단을 해서 거절을 했고 결국은 오늘 볼카노프스키를 상대로 1차 방어전을 펼치게 됐는데 특이한 것은 지금 이 하베르 멘데즈 코치와 그 포옹을 주고받았습니다만 늘 함께했던 하빕 누르마고메도프가 지금 없죠.
네. 네.
좀 가족과 좀 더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하빕이 코칭 롤에서도 좀 떠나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마카체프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호주로 떠나기 전까지 계속 함께 훈련을 했고 호주에 있는데도 매일 아침 전화 와서 체중 체크하고 이것저것 물어봐서 진짜 죽겠다, 미치겠다 이런 얘기를 약간 웃으면서 농담을 좀 섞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 양 선수가 과연 어떤 힘을 보여줄까요? 모두 벨트를 들고 있는 이 두 명의 선수입니다. 23승 1패, 25승 1패의 두 명의 선수, 31살과 34살의 두 명의 선수가 되겠습니다. 신장은 마카체프, 리치는 볼카노프스키입니다. 근데 재는 거에 따라서 약간의 그 차이가 좀 있는 그런 양 선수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레슬링 스타일과 MMA 스타일의 두 명의 선수, 오늘 라이트급 타이틀 걸고 P4P 1을 걸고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자,
거리를 좁혀 나가다가 마카체프가 처음으로 킥을 한번 미들 킥을 뻗었었고요.
네.
한번 연타 달려봤습니다.
자, 몸쪽과 더불어서 안면도 한번 노려봤던 볼카노프스키. 자, 조금씩 거리를 한번 재보고 있습니다. 네, 마카체프도 상당히 펀치를 아끼고 있습니다.
와, 거리 좁히면서 라이트 박을 기회를 노려보는데 아직 볼카노프스키가 잡지 못하고 있고요.
자, 안면 들어갑니다. 오! 왼손 들어갑니다. 아, 인상기 왼손.
좋았습니다. 볼카노프스키
뒤쪽으로 물러나고 있는 마카체프.
페이크 모션 주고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좀 빠르게 자신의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볼카노프스키입니다. 들어갑니다.
자, 돌려냈습니다. 마카체프. 아, 왼손으로 추격했고요.
프론트로 밉니다. 들어갑니다. 오, 걸립니다.
걸렸습니다.
자, 헤드 킥.
볼카노프스키가 걸렸죠.
마카체프 이번에 들어갑니다. 마카체프 들어갑니다. 그런데 킥!
자, 그리고 takedown 시도.
이제 붙습니다. 양 선수 힘이 붙습니다. 뒤!
깎아놨어. 그립 잠겼습니다.
다리를 걸습니다.
네.
다게스탄의 레슬링이 시작됩니다.
자, 그립 잡은 거 이용해서 이제 넘기려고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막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자, 무너뜨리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케이지 쪽에 기대서 찌그러뜨리는 거를 막고 있고요.
자, 중심을 낮추고 있습니다. 볼카노프스키. 자, 마카체프가 뒤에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네.
버텨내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낮게 갑니다. 손목을 계속해서 노려보고 있습니다만 쉽사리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팔꿈치 집어넣으면서 몸 돌리려고 하는데, 아, 그립을 포기하지 않고 다시 볼카노프스키의 몸을 본인 쪽으로 막 붙여서, 아!
오!
방향 바꿔서 넘겼고,
자, 그리고 좀 더 눌러주는데요.
다리 하나 훅 감았습니다.
넘어뜨리고 난 뒤에 눌러줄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
네. 자, 일어나려고 하는데, 자, 반대쪽, 아, 훅 다 감았습니다.
뒤요! 자, 뒤를 다 묶었습니다.
감았습니다. 네, 일단은 포지션 잘 잡은 마카체프고요.
남은 시간 1분입니다.
초크, 저 왼팔 깊게 감으려고 합니다만 막아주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그렇죠. 손 집어넣어서 일단 초크 막아냈고요.
자, 계속해서 그 왼팔로로 경계를 합니다. 그리고 조금씩 좀 파고드는데요.
네.
그냥 통째로 조여주는데요.
자, 위로 위로 올려서 공간 만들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남은 시간 15초입니다. 남은 시간 15초입니다.
네.
상대편의 그 팔목을 붙잡고 내리고 있습니다. 끌어내고 있습니다.
네.
여유 있는 표정 마카체프인데 일단은 벗어납니다. 자, 치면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5초.
아, 웃어 보이는 볼카노프스키인데요.
괜찮다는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1라운드가 끝이 납니다.
네.
아, 보여줄 것들 하나씩 좀 보여줬던 1라운드가 됐습니다. 자, 크게 한번 휘둘러 봤던 마카체프 들어갑니다. 몸쪽입니다. 바로 상대편의 싸잡는 그 동작을 빠르게 탈출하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자, 힘과 힘의 격돌에서 무슨 대답을 받습니다. 몸쪽 타격
킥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고개 숙이고 들어간 선수입니다만 거리를 두고 있는 마카체프.
아, 중심 뒤로 놓고 외력 길게 거리 잡고 킥도 써주고 있는 마카체프. 아, 치고 딱 빠지는 동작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
들어갑니다.
자,
자, 잡았습니다. 일단 타격 놓고 이거를 그라운드 다리를 잡고 넘깁니다.
자, 그리고 허리 쪽 잡아주면서 올라옵니다. 자, 볼카노프스키가 완전히 지금 상체가 눌리진 않았는데, 자, 마카체프 움직입니다. 지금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고요.
자, 뒤쪽으로 넘어가는 듯 싶었습니다만 결국 뒤를 먹습니다.
아, 뒤로. 자, 1라운드처럼 백을 탈 수 있을까요?
흔들어 놓습니다. 또 한 번 여기서 무너뜨릴 준비를 하고 있는 이슬람 마카체프.
자, 중심 이리저리 바꿔가면서 방어하는 볼카노프스키.
자, 상대편의 이 손 쉽사리 떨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붙잡고 있는 이슬람 마카체프.
예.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마카체프.
들어갑니다. 다리가 들어갑니다.
네.
다리가 들어갑니다. 상대편의 다리 하나를 얽어맸습니다.
자, 체중 실어놓고 있는데요.
옆쪽에서 무너뜨립니다만
아, 자,
무너뜨립니다만 일어납니다. 볼카노프스키.
볼카노프스키가 일어나는데 성공했고요.
자, 이어서 타격을 교환합니다.
싸잡았습니다. 자, 그립 잡았고 같이 잡는 볼카노프스키.
이건 어떤가요? 밀어붙이고 있는 이슬람 마카체프.
그렇죠. 그립을 분리할 땐, 외려 잡았습니다.
이거를
볼카노프스키가 잡아 역전입니다.
자, 어떻게 하나요? 이 이유는 어떻습니까?
외려 takedown 시도에서 dirty 복싱.
공격을 합니다. 자, 마카체프를 압박한 채 상대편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네.
자, 빠져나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스탠딩. 마카체프도 뒤쪽으로 빠집니다. 안쪽으로 진입합니다.
잠깐 중심 잃었었고요.
자, 또 한 번 중앙에서 격돌할 준비를 하고 있는 마카체프와 볼카노프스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살짝 붙어나왔고요. 자, 앞손. 하지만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마카체프.
와, 이 볼카노프스키도 원래 무한 체력에 가까운 선수인데,
네. 아, 몸쪽에 소리입니다.
들어갑니다.
자, 가드를 올리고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네.
그리고 knee kick.
Knee kick.
자,
자, 마카체프 몹니다.
마카체프가 이번엔 뱃속을 완전히 물었습니다.
네,
돌려주는 왼손 볼카노프스키.
아직은 발이 살아있는 볼카노프스키.
자, 타격을 꽂고 있습니다.
네.
몸쪽 노리는 펀치. 이번엔 오른손 안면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마카체프.
천천히 갑니다. 위협적인 knee kick과 어퍼컷 한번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마카체프.
아슬아슬한데요.
또 한 번 펜스로 몰고 있습니다. 마카체프. 크게 휘돌아봤습니다만 다시 않습니다. 레그 킥 아래쪽으로 한번 건드렸습니다.
자, 잽 살려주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움직임 좀 살려주는데요.
그리고 몸쪽 타격 좋습니다.
네. 자, 하지만 마카체프 계속 몰고 있습니다. 오, 어퍼컷!
몸쪽!
자, 그리고는 외려 볼카노프스키가 밀어붙입니다.
자, 민 상황인데 여기 takedown을 역으로 한번 시도하나요? 볼카노프스키.
자, 넥 클린치로 응수했던 마카체프고요.
자, 내려가는 상대편의 움직임을 그대로 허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마카체프. 자, 타격을 섞어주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남은 시간 17초입니다. 두 번째 라운드.
다리를 붙잡습니다.
외래 single leg 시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만 knee kick에 꽂고 있는 이슬람 마카체프.
네.
안면으로 타이어 집어넣은 볼카노프스키.
덧걸이.
아, 한번 걸어봤습니다만 이걸 한번 버팁니다. 마카체프. 하지만 펜스 쪽에서 압박을 주면서 2라운드도 끝이 납니다.
와, <laughs> 대단한 싸움이네요.
네. 정말 뭐 페이스가 흔들림이 없네요.
네. 자, 이리저리 들어갈 채비하고 있는 마카체프. 들어갔다 얼른 나왔고요.
몸쪽도 노려봤습니다. 그리고 knee kick.
자, 클린치 적극적으로 시도해봤습니다. 마카체프.
낮게 들어오는 이 볼카노프스키에게 이 knee kick을 좀 준비해줬네요.
네.
마카체프가 부지런히 들어올 때마다 knee kick을 좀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예측하기 어려운 그림입니다. 뒤쪽으로 빠져나온 마카체프입니다. 들어갑니다. 볼카노프스키 붙었습니다. Knee kick 시도. 그 다리를 경계합니다.
네.
붙은 상황에서 이거를 눌러줬는데
자, 오! 자, 그리고 takedown 시도죠.
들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버텨내나요?
더블.
야, 이거를 끝까지 가는데요.
와, 대단합니다.
어휴, 이거를 당겨줍니다만
아, 그리고 다시 백으로 왔습니다. 와,
또다시 압박을 가하고 있는 이슬람 마카체프.
엄청나네요. 오, 자, over under로 잡으려고 했습니다만 몸 일으켰습니다. 볼카노프스키도 좋습니다.
다리를 하나 집어넣어 놓긴 했습니다만 몸을 어느 정도 틀어놓고 있습니다. 볼카노프스키. 그리고 몸을 틉니다.
네, 아, 좋았습니다.
틉니다. 틉니다. 아, 호주의 레슬링 있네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머리 상대편의 움직임을 봉쇄한 채 도리어 펜스 쪽에서 압박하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아, 용호상박의 대결인데요. 덧걸이.
그리고 타격.
볼카노프스키도 맞췄죠.
자, 손맛을 좀 봤습니다. 볼카노프스키. 자, 보시는 것처럼 유효타는 백중지세입니다.
자, 볼카노프스키도, 또!
넘어갑니다.
자, 약간 슬립입니다만 여튼 마카체프가 넘어졌었고요.
자, 다리 걸렸고 기회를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자, 몰았습니다. 추격합니다. 추격합니다. 다리 붙었는데 쫓아갑니다.
외로 몰고 있습니다. 볼카노프스키가.
3라운드 그리고 잡았습니다.
자, 클린치 takedown은 실패했습니다만.
자, 뒤쪽으로 탈출하고 있는 마카체프. 남은 시간 10초. 자, 이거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만들어냈던 장면이기 때문에 의미 있습니다.
네.
자, 3라운드 몰아치는 볼카노프스키. 이렇게 세 번째 라운드가 끝이 납니다.
와, <laughs> 대단한 승부입니다.
뒤쪽이 완전히 앞으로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뒷손까지 연결. 몸쪽을 노려봤습니다만 뒤쪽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자, 볼카노프스키가 싸움 겁니다.
거슬러 올라가는 펀치를 한번 뻗어봤습니다. 볼카노프스키.
마카체프 공격, 선제 공격으로 유도한 다음에 그 다음 또 때려봤고요. 자, 페이크 모션.
그리고 킥 흔들립니다.
아, low blow.
아, low blow가 약간 있었습니다만.
Let's go, let's go, let's go.
자, 이제 바로 경기 계속됩니다.
방금도 마카체프의 앞손 카운터 또 들어갔고요.
네. Takedown 시도!
아, takedown!
캐리가 엉덩이는 깔렸는데,
아, 타이밍 진짜 좋았습니다. 다리 묶었죠, 이미. 이미 다리 묶었습니다. 자, 다리 하나씩 빼서 나올지 백으로.
야, 이게 회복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뒤를 먹네요.
자, 오! Body triangle 거의 감았죠.
잠갔습니다.
야, 자, 여기서 나갈 수 있을까요?
자, 남은 시간 3분인데요. 1라운드에선 이 그림에서 그대로 마무리가 됐었는데 이제 시간도 많이 있는 현재 상황인데요.
네.
자, 볼카노프스키 위기입니다. 네 번째 라운드. 자, takedown 7개 시도 중에 4개를 성공시키고 있는 이슬람 마카체프.
네.
몸을 쭉 한번 뻗어서 옆으로 좀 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몸을 정비를 하고 있는 마카체프.
네. 원래는 지금 저렇게 나와서, 아, 이제 밑으로 내려가 봅니다. 위로 올라가서 도는 게 지금 계속 막혔거든요.
네.
볼카노프스키가 하려는 게. 그게 안 되니까 이제 때려주는 걸로 가고 있는 건데 원래는 나가고 싶은 거죠.
Come on, work, guys. Keep going.
아, 지금도 나가려고 했다가 다시 마카체프가 끌어왔고요.
지금 거의 뭐 놔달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지금 뭐하고 있냐고.
아, body triangle 때문에 안 됩니다.
네.
저 body triangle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쪽으로 못 가고 있고요.
하지만 이 부분은 아무 영향이 없다. 묶는 것만은 본인에게 데미지가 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듯한 볼카노프스키입니다.
네.
역으로 공격을 계속 뽑고 있는 네 번째 라운드. 자, 이렇게 네 번째 라운드가 끝이 납니다.
자, 아데사니아도 환호를 보내주는 모습.
자, 가드를 저 틈을 잘 볼 수 있었던 눈이 있습니다.
네.
마카체프.
아, 붙어보는 볼카노프스키.
Leg kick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몸쪽.
조금 페이스를 올려보죠, 볼카노프스키.
네. 다섯 번째 라운드에서도 이런 올릴 수 있는 페이스가 있는데 knee kick 이후에 왼손입니다.
네. 오! 아, 카운터가 아주 날카롭게 숨어 있습니다.
아, 이번엔 잘 피해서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볼카노프스키. 하지만 마카체프 이 상황에서도 냉정합니다. 자, 마카체프 볼카노프스키 킥 가드 들어왔는데요.
아, 머리를 끌어내리려다가 볼카노프스키가 빠져나가니까 중심 좀 잃었었고요. Knee kick!
오, knee kick. 자, 크게 들어갑니다.
자, 볼카노프스키는 펀치로 응수했습니다만 마카체프의 knee kick.
네. 뭐 끌어내리는 과정을 통해서 얼마나 힘을 많이 써야 되는지를 좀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볼카노프스키의 힘도 센 건데, 근데 그 이후에 이런 킥들 엄청난 임팩트가 있었거든요.
네. 네.
들어갑니다. 잡고 이번엔 그대 돕니까?
자, 지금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패스 쪽 근데 일어났습니다.
와, 볼카노프스키 이번엔 그냥 안 깔렸어요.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볼카노프스키.
자, 싸잡은 거 아직 포기하죠. 아, 풀렸습니다. 그립 풀렸습니다. 거의 나왔죠.
자, 빠져나옵니다. 다시 한번 타격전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볼카노프스키. 자, 이슬람 마카체프 상대편을 눌러주지 못했습니다. 자, 커트가 살짝 나 있는 왼쪽 눈입니다. 볼카노프스키 안쪽 들어갔는데 낮게 들어갑니다.
아, takedown.
근데 반대편
스위치로. 자, 힘을 빼서 나갈 수 있을까요? 자, 굴릴 수 있을까요? 서로 백으로 갈 수 있습니다. 서로. 자, 지금.
누구의 기술인가요? 누구의 힘인가요?
네. 자, 머리 누르고 일단.
누구의 레슬링인가요?
자, 볼카노프스키가 상당히 힘을 높이 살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마카체프가 완전히 잡은 게 아닙니다. 아직. 자, 뺍니다.
자, 여전히 여전히 뒤를 잡고
백으로 왜 내려? 아, 백으로 갈 수 있습니다.
호주의 레슬링이 다게스탄의 레슬링을 먹을 수 있습니까?
네. 아, 하지만 왼팔로 막았습니다.
아, 다시 한번 빠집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스탠딩으로 전환하는 마카체프와 볼카노프스키.
와, 백 잡히는 거는 왼손으로 막았습니다. 이 마카체프가.
아, 대단하네요.
네.
공격력 그리고 방어력 다 있습니다. 태빅.
왜요? Takedown 시도합니다. 볼카노프스키가.
자, 상의를 잡았습니다. 상체를 잡아놨습니다.
잡았죠? 아, 하지만 풀었고요.
자, 그리고 들어오는 왼손입니다.
레프트. 자, 아, 중심.
들어서 흔들었습니다. 버팁니다. 마카체프.
다시 싸잡는 볼카노프스키.
레슬링 싸움을 시도합니다. 볼카노프스키.
자, knee kick 나올 수 있겠죠?
자, 고개를 숙여놨습니다. 그리고 접근이 시도!
막걸리.
무너뜨립니다.
아, 하지만 아, 네, 등 대고 눕지 않습니다.
일어납니다. 마카체프.
마카체프.
아, 대단한 레슬링 공방입니다.
네. 다시 시도합니다. 아, 빠졌죠.
자, 나옵니다. 남은 시간 1분 20초. 자, 이 경기 향방은 어떻게 될지.
네.
오, 오른손! 자, 들어갑니다. 오른손! 그리고 들어갑니다. 볼카노프스키!
자, 마카체프가 등 대고 누웠습니다.
눌러주고 있습니다.
네.
볼카노프스키가.
마카체프 힘 많이 빠졌거든요, 지금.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라운드에 pounding 들어갑니다. 남은 시간 50초. 자, 볼카노프스키의 기회가 왔습니다.
네.
자, 붙잡고 있는 이슬람 마카체프. 자, 큰 타격을 허용했습니다. 그리고 그라운드까지 끌려 내려갔습니다.
아, 굉장한 집념입니다.
다게스탄의 두 번째 태양을 이렇게 불을 꺼뜨리고 있는 볼카노프스키. 하지만 경기를 지켜봐야 됩니다. 5라운드.
아, 공방을 하지 않고 일단 잡아놓고 있는 마카체프인데요.
자, 볼카노프스키. 자, 5라운드 마지막에 아주 임팩트 있는 그림들을 그렸습니다.
네.
자, 부여잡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왼손 또 찍어놓고 있습니다.
아, 큰 pounding. 하지만 손목 컨트롤이 너무 좋습니다.
자, pounding 꽂습니다.
아, 정확하게 들어가진 않았고요.
그리고 pounding 또 꽂습니다.
네, 지금 좋았습니다.
남은 시간 5초.
들어갔죠?
볼카노프스키는 왼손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와, 양 선수가 손을 들어 올렸는데 일단 뭐 결과에 상관없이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위대한 선수들이에요.
We go to the judges' scorecards for decision. The judges score the contest 48-47, 48-47, and 49-46 for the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3대 0입니다. 1점 차 2명에 3점 차 1명.
And still the
네.
이슬람 마카체프가 만장일치 판정승을 따내네요.
undisputed UFC lightweight champion of the world.
They have to improve more. He have good striking, good wrestling, grappling skills. This is his area. But you like or you don't like, I am best fighter in the world right now. Thank you.
자, 여기는 볼카노프스키의 홈그라운드고 타격 레슬링 다 좋은데 내가 최고다라고 얘기해줬고요.
You are the best fighter, but you're also in the best division. Who do you want to defend against next? There's Poirier.